R&D를 통해 중소기업의 혁신 성장을 지원합니다. 스마트 공장 보급, 확산, 정보화 지원을 통해 대한민국 중소기업의 경영 혁신을 지원하겠습니다. 중소기업의 도전을 성공으로 연결하는 혁신성장 파트너, 중소기업기술정보진흥원 TIPA.
스타트업 처음 시작하는 사람들한테 사실 투자를 유치하는 것보다 R&D 과제를 하는 것이 훨씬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R&D 과제를 통해 가지고서 우리가 꼭 필요한 기술 개발을 하는 것들을 지원받을 수 있었습니다.
TIPA에서 지원해준 사업을 진행하다 보니까 스마트 공장 구축 고도화 과정 중에서 신규 구축 과정을 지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 중에는 키오스크라든지 현장의 모니터 배치라든지 불량을 줄이기 위한 개선 사업이라든지 그런 쪽에서 지원을 많이 받았습니다.
저희하고 그 병원하고 고려대하고 연구 이제 그 컨소시엄을 이뤄 가지고요. 기정원 사업을 통해서 자금도 지원을 받고 병원이나 또는 대학처럼 연구기관들하고 같이 협력을 해서 좋은 기술을 만들 수 있다라는 부분이 저희한테 가장 큰 도움이 됐습니다.
중국이나 베트남의 이 싼 인건비에 의해서 저희가 원가 경쟁력을 확보하지 못한 상황이었는데, 이 TIPA와 통해서 저희가 보다 나은 자동화와 전산화를 통해서 제조 경쟁력을 확보함으로써 지금은 중국이나 베트남 같은 저가 시장의 경쟁사들을 대비해서도 나은 품질과 같은 경쟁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덕분에 저희가 이제 매출도 많이 올랐고요.
중소기업 기술 경쟁력 강화를 통해 국민 경제 발전에 기여를 미션으로 하는 중소기업기술정보진흥원은 선도, 성장, 상생 부문의 경영 목표 2025 달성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선도 부문에는 혁신적 성장기업 2,000개 육성, 디지털 클러스터 20개 조성, 대기업 대비 중소벤처 스마트화 수준 10% 향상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성장 부문은 기술 사업화 성공률 56% 달성, 스마트 공장 고도화 비중 25% 확대를 추진 중에 있습니다. 상생 부문은 생태계 협력형 R&D 비중 50% 이상과 사회적 가치지수 탁월 지속을 목표하고 있습니다. 중소기업 기술 혁신을 지원하는 중소기업 성장의 길에 TIPA, 중소기업기술정보진흥원이 함께하겠습니다. The Bridge for SMEs, 중소기업기술정보진흥원.